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석부부
자석부부 <laughs>
강병현.
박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보니까 오늘은 병현 씨, 오늘은 우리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신 질문들에 답변을 해드리려고 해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요?
네, 맞아요. 어떻게 알았죠?
왠지 그럴 것 같았는데.
<laughs> 게다가 이제 저희가 5월 11일에 결혼기념일이에요.
<laughs> 이제 6주년.
6주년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결혼기념일을 맞이해서 제가 항상 라방이나 인스타로 정말 질문들을 항상 많은 분들이 비슷한 걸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부에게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을 제가 추리고 추려서 오늘 답변을 하려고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넵.
첫 번째 질문 갑니다. <laughs> 첫 번째 질문은 두둥. 자, 어떻게 만나셨나요?
음.
소개팅으로 만났고요. 처음에 저한테 제 친한 동생이 언니 소개팅 할래요? 이러길래 제가 그때 당시 미스코리아가 된 다음 해였어요. 그래서 약간 미스코리아 부심이 뿜뿜 할 때였어요. 그때 소개팅을 누구? 이랬더니 농구선수라는 거예요. 그럼 농구선수? 이러고서는 <laughs> 검색을 해보라 그래서 강병현 쳐봤더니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친구 따라서 연세대와 중앙대 농구 시합을 보러 갔었는데 그때 상대편 중앙대 팀의 7번 선수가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저 사람 누구지? 했는데 그게 바로 우리 신랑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내 스타일인데 해가지고 소개팅을 오케이 했죠. 그래서 소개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월 19일에 만나서 데이트를 했는데 첫 데이트에 쌀국수집을 갔어요. 그런데 강병현 선수가 너무 쑥스러워서 눈도 못 마주쳤다 했듯이 정말 쌀국수에 얼굴을 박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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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지? 내가 별론가? 이렇게 생각도 했었던, 네. 첫 만남에 대해서 덧붙이자면, 그래서 그때 처음 만났는데 쌀국수만 먹고 영화를 보고 그리고서는 커피숍에 갔다가 헤어지는데 강병현 씨가 그때 처음 만났는데 저보고 갑자기 <laughs> 얘기해도 돼요?
이게 되지 뭐.
<laughs> 갑자기 삼성역에서 이제 저희가 그때는 차가 없을 때여가지고 정말 풋풋했던 24살 때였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강병현 선수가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버스를 타러 가려면 지하 보도로 내려가서 올라가서 버스 정류장을 갔었어야 됐는데 계단에서 갑자기 누가 먼저 올라가나 시합을 하자는 거예요.
유치해.
운동선수가 제가 어떻게 이깁니까, 운동선수를.
유치해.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laughs> 그러더니 갑자기 거기를 시합을 하자니까 뭐 하자 했죠. 그때 당시에 병현 씨, 가원 씨였어요. 가원 씨 시합하자고. 알겠다고.
아, 정말 왜 그랬을까 내가.
<laughs> 그러면서 자기가 먼저 후다다다닥 뛰어와서 당연히 제가 지죠. 운동선수인데. 그랬는데 갑자기 손을 탁 내미는 거예요. 그때 그 순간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첫 만남인데 손을 내밀어. 그렇다고 이 손을 잡자니 내가 너무 쉬운 여자로 보일 것 같고, 안 잡자니 이 사람이 민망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그 순간 많은 생각이 교차하다가 일단 뭐 저도 마음에 들었으니까 덥석 손을 잡고 말았죠. 첫 만남에 선수!
선수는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선수라기보다 그냥
왜 그때 손을 내민 거죠?
그건 너무 좋아하고 마음에 드니까 스킨십을 하고 싶었던 거지. 손을 잡고 싶었던 거지. 다른 마음은 없었어요. 손만 잡고 싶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뛰어 올라가자 한 건가요?
그렇죠.
선수. 또 무슨 러브스토리 얘기를 해줄까? 사귀게 된 게.
사귀게 된 계기? 아, 정말 이걸 그냥 제가 짧게 압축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알았어요.
<clears throat> 제가 이 와이프를 만나면서 어느 순간 이제 아, 만나서 내가 고백을 해야겠다. 이 친구를 한테 고백을 하고 내 여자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술을 조금 마셨어요. 술 마시고 그때 와이프가 공연을 하고 있던 홍대 쪽으로 갔죠. 비사발, 비보이 사랑하는 발레리나 자막 들어가나요? 그래서 그때 그 공연장으로 갔죠. 그 당시 저는 술을 한 잔 먹고 전철 타고 갔어요. 충무로에서 홍대까지. 정장을 입고. 네, 그래서 와이프가 끝났을 때 이제 끝나고 같이 만나서 저희가 또 밥을 먹었죠. 저녁에 공연을 보고 저녁 먹고 거기서 또 술 한 잔 먹었어요.
네. 네.
<laughs> 도저히 고백하려고 맨정신에 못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감명 깊게 본 영화 중 하나가 내 머릿속에 지우개 정우성 씨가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고백하려고. 자꾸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항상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오.
내가 어떤 여성을 만난다면 고백을 이렇게 하겠다.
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하게 된 거죠. 술 취해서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소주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귀게 됐죠. 애칭은 내가 만들었나요?
애칭은
제가?
애칭은 제가 좀 잠이 많아가지고 맨날 자니까 병현 씨가 맨날 잤냐고 그래가지고 내가 나는 3분에 잠자는 공주라고 했더니 그러면 자기는 왕자를 하겠다 해서 공주와 왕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신랑, 여보 뭐 이런 것보다 왕자가 제일 편해서 저도 모르게 왕자 이렇게 부를 때가 있어요. 밖에서 뭐 저기 신랑이 저기 멀리 있으면 왕자 이러면 신랑이 저기서 막 이래요. 왕자라고 하지 말라고.
저는 가오나 그래요.
응.
가오나.
밖에서는 저희는 가원아, 병현, 뱅아, 뱅야, 뱅아, 뱅이 이렇게 하고 둘이 있을 때는 왕자 공주하고 친구들이랑 있을 때도 왕자 공주해서 친구들도 너네 왕자는 뭐 이렇게 물어보고 그렇답니다.
뱅이, 뱅이. 맞아요. 네.
애칭은 그렇게 정해졌습니다. 다음 질문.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 부부싸움도 하나요? 어떻게 화해를 하나요?
부부싸움 진짜 가끔 가끔 했었고, 뭐 누구나 다 그렇듯이 정말 별것도 아닌 걸로 싸우게 되고 감정이 조금 상하게 되고 그냥 침 한번 꿀떡 삼키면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정말 가끔. <laughs> 그런가요?
네.
그럼 침 한번 꿀떡 삼키면 그때 그건가요? 서운한 건가요, 나한테?
아니 그건 아니지. 그냥 삼키면 그 상황에 좀 약간 좀 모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우리가 더 지혜롭게 그냥 굳이 싸울 필요 없이 뭐 감정 싸움 할 필요 없이 그냥.
저희는 사실 진짜 잘 안 싸우는 것 같아요. 한 제 연중 행사? 1년에 한 번 안 싸우는 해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 질문.
화해는 보통 신랑이 먼저 하는 것 같아요.
먼저 하죠. 제가 거의 먼저 하죠.
네. 어떻게 화를 하나요?
어떻게 화해를 하냐고?
화해를 하나요?
제가 그냥 뭐 가서 뭐 공주 미안해 하고 뭐 안거나 뭐 이렇게 뽀뽀하거나 하죠.
맞아, 맞아.
이렇게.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또 풀리죠, 저는. 너무 단순한 것 같아요. <laughs> 프로포즈는 어떻게 하셨나요?
프로포즈는 제가 결혼 저희가 결정을 하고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어떻게 보면 프로포즈 늦었죠. 그 전에 했었어야 되는 건데 <laughs> 늦었고 저희가 연애했던 아니, 뻔한 거 했어요.
그 뻔한 그.
뻔한 거 했는데 연애할 때 그 사진들 모아서 그 뭐 편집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슬라이드 쇼 지나가면서 음악 깔아놓고 그때 음악이 감사였지. 김동률의 감사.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보다 눈물이 안 터지더라고요. 그냥 뭐 울랑말랑.
너무 뻔했어. <laughs> 아니, 그것보다
한 게 중요하지.
서프라이즈를 해준 게 그게 처음이었어요.
그치.
저는 진짜 서프라이즈 많이 해줬거든요. 근데 <laughs> 저희 신랑은 서프라이즈가 처음이었는데 왜 안 울었냐면 너무 기다리고 있었어요. 도대체 프로포즈를 언제 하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하고 안 하고 안 오다가 하길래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드디어 했구나. 그래서 눈물이 생각보다 안 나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프로포즈를 하는 게 너무 좋아서. 그리고 근데 너무 고마웠던 건 정말 컴퓨터에 컴자도 잘 정말 인터넷 서치만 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슬라이드 쇼를 속성으로 배워서 만들었다는 게 너무 감동이었죠. 그래서 그때 프로포즈를 하면서 이 목걸이를 주셨어요. 강병현 씨가. 이 목걸이 정말 많이 물어봐요.
완전 잘 샀습니다.
네. 근데 정말 이 목걸이를 저는 진짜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잘 써요. 너무 이거 딱 데일리용으로 너무 좋아가지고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목에 걸어줘서 행복했답니다.
다음 질문 갈게요.
네. 다음 질문은 자녀 계획은 더 없나요?
네, 없습니다. 다음 질문. <laughs> 없습니다.
<laughs> 그 얘기만 나오면 너무 단호박이야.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왜?
아, 없습니다. 일단은
저는 사실 딸을 너무 원하는데 저희 신랑은 왜 그래요?
딸이 나온다는 뭐 그런 확신도 없고, 그리고 이미 저 아이 둘을 키우면서 와이프도 그렇고 장모님, 뭐 장인어른 모든 분들이 고생을 하시기 때문에 그거는 좀 예.
이제 끝이에요.
네, 뭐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또 댓글을 통해서 저희가 또 댓글을 엄선해서 또 그런, 예, 시간이 난다면 또 재미있는 컨텐츠와 그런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2탄으로. 네. 네.
여러분, 저희는 자석부부 <laughs> 강병현,
저는 자석부부 <laughs> 박가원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바이바이.
<laughs> 안녕.
하나, 둘, 셋.
둘, 셋.